아, 게임 소리 너무 커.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다 그렇게 생겼잖아.
손흥민 퇴장당했다네.
네, 수능 뛰어나가.
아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챔
근데 저건 제가 잘못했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 미드가 봐줘야 되지만 안 봐준다 이 말이죠.
자, 또 시작해볼까?
그렇지. 우리 미드는 정글과 bottom을 강하게 키우는 no ward mid.
<laughs>
<laughs> 책도 안 해준다. 절대. 그런 거 없다 이 말이야.
뭐야? 뭐 하라고요?
잭스 스킨 개이쁨.
이미 창 날라온 지 오래임.
아, 그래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지금 안 날라오네.
맙소사.
할만한가?
<clears throat> 근데 케일이 빈결 강화예요.
너 나와, 또 나왔어.
뭐야, 빙결 케일은 뭐야? 잘못 들고 왔나? 미드 아니야 저거?
어, 미드 안 보인다. 왔다.
당연. 네? 아니요, 공상이요.
어, 치면 안 돼.
뭐야? 너희 시댕이 너.
공상. 형, 저보고 시댁이라뇨.
<laughs> 너 씨.
<laughs> 형, 형.
공성님 많이 변했어요. 예전에
너 씨.
아, 형, 오랜만에 동생
우정했던. <laughs>
로아에서 로아 떠나고 나서 갑자기 사라져버렸어.
목소리 듣고.
실종돼 불었다고.
형, 형, 아무리 그래도 시댁.
<laughs>
어, 안녕.
우리가 괴물을 키워버렸어.
롤프로 그거 하고 있는 거야?
아, 내일 챌린저스 코리아 예선.
오.
와우.
그것도 뭐 방송으로 해줘?
예선은 방송 없을걸요?
아.
아, 근데 예전부터 오프라인이네.
음, 원래 오프라인 해야지.
오늘 잠 못 자겠누.
그냥 그냥
잠을 못 자.
긴장해가지고.
긴장을 왜 해.
타!
긴장을 왜 안 해?
아, 맞다. 공성이 형.
어?
노틸러스 개사기임. 노틸 하세요, 형.
아, 나
노틸 뭔가
형이랑 안 맞죠?
아, 나랑 오히려 잘 맞는 건 노틸이지.
<laughs>
지금 카르마로 저 괴롭히는 중.
<laughs> 카르마 하고 있어. 카르마로 알큐로 원거리 신체 다 먹고 있는 중.
카르마 서포스. 우리 팀 원딜이 바로 저를 괴롭히는.
<laughs>
아,
오케이.
아,
어, 이거 이득.
보셨습니까?
뭐야?
이거 쌉이득.
<laughs> 됐다. 저 쿨 길지 않음 저거?
뭐야, 님들.
저 길어요.
여러분, 저 템 봐요.
아!
아, 뭐?
<laughs> 아니, 어쩐지 약하더라.
제, 제빵 스킨이야, 뭐야. 쿠키밖에 없어, 템에.
<laughs> 아니,
어, 약간 나갔지.
어쩐지 데미지가 안 들어가더라.
이게 top들이 저런다니까?
아.
top들이 저런 실수한다고. 와, 터졌다. 이거 완전 터짐. 또 페이크 너봄? 페이크. <laughs> 속이 다 시원하구만?
어? 나 죽었다.
아, 이 불이 너무 거리 가늠하기가 힘든데?
그런 사람 아니야.
저거 굳이 십일 안 맞추셔도 쟤 맞추면서 그거 와드 빨리 만들게 해도 돼요. 개꿀이. <laughs> 저 친구 돈, 용돈 꾸준히 주는 착한 친구.
<laughs> 이래서, 이래서 약간 근접 애들 하면 저렇게 고통받는다니까. 어우!
근데 노틸,
니달리 노플입니다.
노틸 상대로 카르마하기 힘들지 않아요?
끌리면 골로 가긴 하지. 상대 노틸이 그렇게 공격적인 애가 아니야.
실골이라서 괜찮아.
아, 한 방에 터져가지고 못하겠던데.
아! 아!
아니야, 이거, 이거 S를 눌러야 되는데 여기 와드 때문에 쳐졌어.
골드에서는 안 터져?
우리 서포, 우리 원딜 씨에스 반이야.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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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예, 예, 럼블 내려가.
곧 죽어도 머포는 먹고 갈 것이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얼른 플레로 넘어오시죠. 그래야 저랑 같이 할 수 있어요.
자랑 플레 승급하면은 내 실력이 플레가 아니라 안 돼.
<laughs> 왜요?
<laughs>
이미 지금 한 판 이긴 거 아니에요?
그렇긴 한데, top으로만 그게 가능하고, 딴, 딴 라인은 실버 브론즈. 페이크! 아!
어차피.
검눈이 소리 지른다.
어, 잠깐만요. 이거 들어올 것 같아.
L, T, D, P!
개쩌는 kiting 미쳤다.
어땠습니까? 방금 이속 준 거.
내 씨에스 하나 먹어가고.
지워버렸다. <laughs> 어? 못 먹은 거 봐, 몸.
아, 갈림. <laughs> 이거 페이크 한번 갑니까?
헐.
에? 거의 와드였을 건데?
빠지네요.
그만하시지.
어, 에바스 에반디?
설마 또?
이거 영 별론데?
이거 영 별론데?
그 자꾸 대사 아니?
맞아.
방금 아까 그렇게 얘기하던데요? 페이크.
이걸 또?
어? 페이크 안 썼네?
저거 평큐 이그나이트 나왔으면 죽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남자 특, 제자리에서 극딜함.
아, 스포 안 걸렸네?
장난 아닌데?
풀 썼구나.
얍.
오더대로 그대로 실행하는 남자.
빨리 밀어라!
뭐야, 빙결 강화야?
오케이. 요, 요 정도는 인정.
아, 저거 한 번 맞으면 킬각 나오긴 하더라. 아, 맞다, 형. 아, 봉, 봉탕 형.
응?
아, 까비, 갑시다.
탐켄치예요, 탐켄치.
탐켄치 그거, 저거 뭐야. bottom에서 너프라며.
저번에 싸워보니까 괜찮던데요, 그래도?
아니요, 아니요, 형. 빙결 강화 들고, 빙결 강화.
뭘, 뭘 들어? 어, 빙결 들고.
Q 맞추고 가까이 가가지고 평타 때리면 애들 기어다니거든요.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거
아!
웃겨요.
음, 좀 출출한데?
아니, 자크님 top을 안 올 거면 얘기를 해주세요.
빙결 탐켄치를 bottom 서폿으로 해라.
네, 재밌어요.
그 다음 템은 뭐부터 가?
아, 그냥 템은 서포템 가는 거예요.
아,
마인드가 탑솔러시네.
평타 치고 세포닥 치고 이러면은, 음,
아니, top 안 오실 거면 저 그냥 캐리랑 반반만 하게요. 무리 안 하고.
어, 괜찮겠다.
캐리, 캐리 상대로 뭘 했는데 반반을?
루시안.
루시안.
무시안을 했는데 반반을 한다고?
아, 니달리가 자꾸 찌르잖아.
<laughs> 개꿀잼.
<laughs>
야, 케일 빙결 강화라서 도망도 못 쳐, 니달리면.
어, 맞아. 비, 맞아. 케일 빙결이네.
빙결 강화 처음 봐, 케일.
십일 렙, 십일 렙 이후에 원거리잖아.
빙결 케일 밑뒀다. 까비.
아니, 근데 그거 E로 빙결 강화 붙이고 와가지고 Q로 슬로우 걸고 이러면 니달리한테 도망을 못 쳐.
어, 조심, 조심.
너?
Q를 피해 이로.
저 개쎄?
이 녀석, 이 녀석. 어, 나 피가 얼마가냐, 뒤에다.
어, 싸워요, 이거.
럼미? 럼블미야.
쉴드 한번 드림.
럼블 내려간다. 럼블 내려간다. 럼블 내려간다.
럼블비야, 럼비, 뭐야.
럼블 내려감.
아이. 와! 쉴드가 딱 왔어, 딱. 아.
괜찮아, 괜찮아.
이런 미친 녀석더라도 죽어라. 아, 아, 미니언 한 마리가 앞에 있었네.
그리고 이거, 아, 케일 원거리 아닌데 있어서 원거리라서 빙결이 좀 심하게 걸린다, 슬로우가.
뭐야?
아깝다. 처음부터, 누가 끝까지, 처음부터 싸웠으면 이겼을 텐데.
왜?
옷 좀 챙겨 입을 걸
아, 맞다, 형.
나 필이라 뒤로 뺀 건데.
날 처음부터 빡!
징크스 탐켄치 해봐요.
멋있게 빡빡빡 했으면 이긴 것인디요.
뭐라고?
징크스 탐켄치.
관전하고 있어?
아니요?
어떻게 알아, 근데? 검동님 징크스인데?
그 형, 포우에 검색하니까 뜬대요.
아.
킬줍 킬줍 징크스 두 게임 영 퍼센트 일 점 삼삼?
여기도 내 저기도 내.
아! 뭐야? 이 찐 걸렸잖아, 이거.
<laughs>
<laughs>
원래 가기 싫어. 아직 가기 싫어.
나는 이겨야 됩니다.
어땠습니까? 핵이 지려 보였죠?
뭐, 뭐 어떤 거요? <laughs>
탑카르마 같았죠? <laughs>
Oh my god.
예, 예, 럼블부터.
사일라 사티님이 진짜 개 아픔 맞을 때만.
기분 더럽게 나쁨, 저거.
에이.
아, 맞다. 봉탕 형. 그거 뭐냐, 카르마 송곳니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악마의 마법사 가면 라인전 짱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라고 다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형 성배 먼저 올리시잖아요.
어어어.
그거 그냥 악마의 마법사 먼저 올리면 엄청 세요.
악마의 마법사 뭐지? 이건가?
그 쿨감에다가 중력 붙은 거 성배 하이템.
구백 원짜리 쿨감 십 퍼센트.
응?
이 피가 없네.
아, 악마의 마법사 이거?
네. 그거 가면 이제 알큐 맞으면 상대 정신 나가요.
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까 싸우다가 잘못 누름.
아하.
<laughs>
나 우리 팀 리신 있는 줄 알았네. 얘 마나 없음? 뭔가 하나는 맞아야 돼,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저게, 그, no cost임 그거? 쉴드?
네, no cost인데 쿨이 길어요.
어땠습니까? 십 분 삼십 초에 완성.
이거 저걸 막으면 마나도 참. 네?
완성시켜버렸다.
어, good.
집.
빨리 나왔네요.
이건 쟤네가 좀 많이 맞아줬어.
예.
어, 올려주든 내려주든
너 롤에서도 서폿이야?
네.
원래 서폿이었잖아요.
아. 현성 서포터네.
바드, 바드 장인.
맞네.
아, 하지.
바드 장인 삼겔루.
뭐야.
또, 봉탕님 바드 갑자기 그거 하시면 안 돼요.
롤에서도 바드야? 바드 울렁증.
어, 천상계에서 쓰는 저희 바드는.
안 함. 바드 안 함. 내 스타일 아니야.
우리 팀이, 골드에서는 우리 바드가 궁 쓰면 우리 팀도 다 도망감.
너무 구름 같아. <laughs>
<laughs> 근데 봉탕님 카르마가 확실히 늘고 있다는 게 보이, 막 느껴집니다.
바드는 뭔가 내 스타일이야.
같이 하면서.
그럼요. 프로 적응러입니다.
뭐, 고수다, 고수.
케미야.
가자.
케미.
왜 힐 이게 왜 쓰는 거야?
속바크!
다 믿어.
빠생! 이속 걸어드리고요.
어, 플래시 잘못 썼다.
그냥 와포 해드리고요.
어, 엄마? 싸울만해요?
아나, 알만한, 아, 아, 아니? <laughs> 이, 이 느텔 뭐야, 느텔.
어, 싸울만하면 좋겠어요.
하지만 지금이라도 와서 도망. <laughs>
뒤에, 뒤에! 뒤에 대천사!
이거
이거 버틸 수가 없어. 미드 합류 타이밍 십삼 타취.
아이씨, 잘못 썼다.
와우, 나이스. 살아있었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난다!
미드 합류 타이밍 십삼 타치.
자, 살아있었구나. 나 아까 죽은 줄 알았어. 뭐야. 이거 개 반어법으로 얘기한 거였는데.
<laughs>
이게 바로
<laughs> 거의 다 죽, 다 죽어나가니까 오길래.
<laughs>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laughs>
아니, 텔 안 타려고 했는데 럼블 보여가지고.
같은 말 다른 의미.
잘 탔어, 이거. 안 왔으면 그냥 럼블한테 학살당했을 듯.
찍겠다.
근데 대신 제가 학살당하고 끝났죠.
한번 용 쪽이랑 안전하게
이거 껍질 부서지면 좀 덜 다네. 질 수가 없다, 이 게임. 승급하겠다.
저는 샤워 시간 조절할 수 있어요.
티리비!
오?
어, 잘 시간에 가.
두 번째 속박사.
냉.
오케이, 이거 십일호 궁 뺐다. 십일호 궁 싸게 뺐어.
야무빙 뭐야? 누구 있나?
럼미, 럼미.
오케이.
럼블 온다.
저 텔 있은 건데.
럼블 럼블.
필요한 말하자.
옆에,
옆에.
괜찮아요. 저 힐 있어요.
니바, 니달리 bottom이라
하지만 티리비 풀 파워.
니달리 바이라는 뜻.
뭐야 이 텔은 도대체.
니바, 니달리 파이라는 뜻.
이 필요 없을 땐 또 텔 타고. <laughs>
저 텔 안 탔으면 럼블에 다 쓸렸음.
예? <laughs>
네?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요.
그게 무슨 얼어 죽을 소리죠?
징크스 굉장히 강력한 거 안 보입니까?
<laughs>
럼블 그냥 다 구이 될 뻔한 걸 살려줬더니.
Oh my god.
토악질 나오는 소리 하나, 토악질 나오는 소리.
럼블 탑감, 럼블 탑감. 럼블 탑감.
근데 나 이 판 이기면
석훈이 이거다. <laughs>
코코님 끝남.
이거, 아 근데 또 토금은 또 이겨야 되잖아.
그죠?
딜레마입니다.
오케이.
Oh my god, 어떡하지? 다
피부로 버티.
근데 저까지 만약에 다음 판까지 이겨버리면 빼박. 빼박 그냥 플레.
이거 서렌을 쳐도 돼요. 이 일만 맛만 보고 서렌 쳐도 되긴 함.
이걸 모든 걸 예상하고 올라온 카르마의 신의 한수.
근데 토금님, 그건데?
카르마가 올라오는 걸 예상하고 내려간
이승 이 패일걸요?
<laughs> 잠시만 저 집
베이가 이라서.
토금님 이 승 이 패이실 텐데.
갔다가
네, 이승 이패.
다시 올릴 자신 있으면 이번 판 서렌 쳐도 되긴 해요. 근데 문제는 이번 판으로 안 되는 게 저는 세 판 연속 서렌 돼요.
세판이었어. <laughs> 트롤이다 트롤. 친구가 bottom은 끝났네.
차라리, 차라리 바지를 하지.
완전 터뜨렸네 그냥.
미드도 끝났음.
그렇게 차라리 다찌를 하지.
써렌
저 십오 분인데
삼설에.
<laughs>
백사십 스택이.
<laughs> 진짜 삼설에는
<laughs>
나 서렌, 서렌 치려고 하는 사람 처음 봤어.
나 가고 있어. 조금만 살아봐봐.
어쩔 수 없음. 십일호 궁에 십일호 힐은 왜 써, 쟤?
티리비. 모름.
동탕형 여전히 게임 재밌게 하시네요.
그럼 게임은 몰입해서 해야 된다고. 과몰입.
십일호 궁에 노틸 궁 하니까 피할 방법이 없어. 우리 서포터는 어디서 뭐 하냐?
어?
아!
어.
저 녀석. 근데 블루라서 의미 없음.
아, 우리 정글 일부러 집 가다가 취소해가지고 경험치 먹는데요?
오, 되게 센데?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상한 거 같다 이거!
어, 럼블 도감 말했음.
저 미드샘.
뭘 믿어? 뭘 믿냐?
아하이! 믿으라고 했죠?
아니 사 인 갱을 오는데 우리 우정모 우미모.
우리 미드 사망이었어.
<laughs>
<laughs> 믿으라고 했잖아요.
우리 미드 정보전달 다.
십일호 죽였어. 십일호 내가 주, 제가 죽였음.
잡았음?
네.
아, 궁으로 잡으셨구나.
눈빛으로 죽여버림.
<laughs> 날카롭게 쳐다보셨네. 블루 또 갖고
아,
아, 우리, 우리
왔어.
나 이거 가면 안 돼.
정글,
<laughs>
아.
우리 정글 top에서 경험치 먹고 갔다고요.
블루 돌려야겠다. 또 한 번 죽어줘야겠다. 근데 이거 줄어들지 않나, 이제 너프 돼서?
<laughs>
넘어갈 때 줄지 않나, 그 시간?
어때?
아, 그래요? 예전처럼 그 저글링 안 돼요, 이제?
완전 풀, 완전 풀 아닐걸요? 이제?
옵치 프로 할 때보다 좀 괜찮아?
여기요? 뭐, 뭐가요?
어. 그냥 뭐 상황이?
아니요?
아니야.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감스럽지만 그랬습니다만.
<laughs>
<laughs> 뭔가, 뭔가 뉘앙스가 그런 걸?
아, 니 같은 게 프로였다고?
<laughs> 그런 걸 프로를 해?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약간 그 뉘앙스인데?
니 따위 게 프로라고?
아니야, 다이브 아니야.
자크라서 다이브 될 수도 있긴 함. 패시브 있으신가요?
근데 저 얘가 무서워서 지금 단단한 편이라.
패시브
이제 가죠, 이제.
있는 거지, 지금. 제가 타워 맞았거든요? 한번 빼, 살짝 빼면서. 좋아요, 천천히.
경호야.
템포.
럼미.
템포 따라오세요.
울산하면 볼 수 있나?
럼미.
모르겠네.
와, 이게 안 죽어?
위에 위에 럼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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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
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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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미.
와, 도망!
한번 보러 가야 되는데.
너
모르겠어. 어떻게 될지.
아하.
터져버렸다.
대회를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 일단 매일 대회를 해봐야 거라.
아우, 아우, 으,
아,
아, 템을 잘못 봐서 고생하고.
빨리 빨리 빨리.
어?
킬!
야!
어? 혼자 도망간 사람만 죽었어. 정의 구현당했다.
빨리 빨리.
아! 킬! 킬! 아, 씨. 어, 루시안 온다! 하지만,
이게 구원자입니다. 구원자 루시안.
그냥 가자, 이거. 너무 도망간다. 니 자리야 못 쫓아가.
케일 아까 왔는데 이제 도착한 루시안.
혼자 패기롭게 가라고 이속 정도 걸어드림. 와우, 봐봐.
강력해.
내 이속이 다 했네 이거.
이것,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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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저기 빠졌는데요?
<laughs> 혼자 뭐하는 거야?
<laughs> 벌점.
자, 또
어?
머스.
시작해볼까?
어, 하지만 아!
웅궁.
아!
깨비, 깨비스. 얍.
케일을 근데 선 구인수를 갔네?
쟤 못해요.
근데 이미 우리 징크스 망구였어.
그러니까 니달리가 앉아있지.
내 거야?
저는 픽 순간부터 왕이었던 어, 존멋. 이거 나중에 누군가 써보세요. 멋있어.
<laughs> 머리씀. 케이디 일 점 몇으로 멀씀.
아!
<laughs>
<laughs>
일 점 몇이라뇨? 제가 봤던 건 영,
아, 아!
그, 그 와중에 쉴드를 쳐주셨네.
아, 일 점 삼삼이네. 그렇네. 영 점대는 아니네.
<laughs>
사일러스 트리비 가자! 가자, 손가락! 다 왔다.
입 아파서 그만 말할래. 럼블 가고 있어.
저 새끼 와가지고 저짓만 해 맨날. <laughs>
아! 으이씨!
맨날 와가지고 국만 던지고 가.
나쁜 럼블.
우리 미드빔. 즉,
어, 귀여워.
시하 십일은 하이라는 뜻.
야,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
시바 십일은 바이라는 뜻.
뭐야, 본상형.
응?
이거 왜 이렇게 안정적으로 갔어요?
죽어.
뭐 어차피 이렇게 하면 안 돼?
룬, 룬.
룬? 나 그냥 이거 블리츠가 부르는 대로 시키는 대로 했는데.
그냥 쌍
거의 블리츠 교회에 들어가셨어요.
<laughs> 아, 블리츠 맹신자야.
맹신이다.
하라는 대로.
저 블리츠 중독이라서 여기.
<laughs> 쳐다보, 쳐다도 안 봐.
블리츠 맹신하시네.
옴닉의 노예.
아, 씨.
<laughs>
쳐다도 안 보고 그거 따라함.
딸피 만들면 말씀 좀. 저 궁으로 꿀 좀 빨리.
저 쉴드 주시면 바로 다이브 하겠습니다, 이거.
맞죠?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네, 니달리가 있어서.
아니요, 괜찮아요. 진짜 쉴드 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 가요.
집에서 다운. 어, 뭐야, 없네? 저기까지 나가 있는데, 저기.
아니야, 임정훈 아니야.
근데 이거 봉타형 이거 왜 이렇게 된지 아세요?
아니, 듣고 싶지 않아.
네.
어.
찬성.
봤죠?
어, 안 돼!
이거 자크가 위험해서 그래요.
안 돼! 그! 아!
<laughs> 맞네. 그거라면 인정, 또 인정. 뭐 이러면 설마 토금님이?
<laughs> 저.
서코님은 저희와 <laughs>
<laughs> 저 플래티넘이 되어버렸어.
뭐야?
검동님도 승급된 거 아니에요?
네, 저 승급됨.
이겼어?
카르마 룬 뭐 가야 됨?
카르마요? 콩콩이 마수팔 절대집중 주문장렬하고 저 마법의 신발이랑 비스킷 배달.
서코님 드립니다.
안 돼,
그리고
나 지금 거의 똑같은 거 아니야, 나?
풀딱 됐다, 풀딱!
적응 적응 방어.
뭐야, 나 지금 다.
풀딱 돼버림.
감독님.